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 최고 유망주 중에 한 명 주현우 선수 대 중국 유망주 샤오쩌빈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샤오쩌빈 선수 역시 중국에서 아주 지금 촉망받고 있는 그러한 신의 기사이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와 샤오쩌빈 선수 물러설 수 없는 그러한 한판입니다. 자, 흑이 주현우 선수고요. 백이 샤오쩌빈 선수인데요. 주현우 선수 같은 경우는 이세돌 구단처럼 날카로운 수읽기를 통해서 공격적으로 바둑을 이끌어 나가는 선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샤오쩌빈 선수 자칫 잘못했다가는 주현우 선수의 날카로운 공격을 받아내지 못한다면 쉽게 바둑이 끝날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이 연출이 될 수도 있는데요. 자, 일단 주현우 선수 날일자로 걸쳐갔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날일자로 대응했는데요. 하나 씌워가죠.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밀어주고 한 칸 뛰면 또다시 이렇게 입구자로 둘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자, 그렇고 이렇게 두면 왠지 주현우 선수가 이렇게 눌러갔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의 주특기가 발휘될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 연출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샤오쩌빈 선수가 먼저 수순을 비틀었어요. 자, 이곳을 입구자로 붙여왔습니다. 그러자 하나 젖혀가고요. 맞젖혀가고, 자, 지금 여기서 끊어둔 다음에 이렇게 호구치는 수가 지금 최근엔 정석처럼 쓰이죠. 자, 이곳을 밀었을 때 물론 아, 지금 그냥 두네요. 이거 뻗어두고 두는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뻗어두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양단수 치는 수도 있는데요. 자, 지금 그냥 단수를 쳤습니다. 자, 그러자 이번에 샤오쩌빈 선수가 이곳으로 밀어왔어요. 이건 또 무슨 뜻이냐면 이곳을 받아달라는 뜻이죠. 그리고 이렇게 둔 다음에 이런 데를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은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좋아서 이곳을 두면 이렇게 눌러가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백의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전투형 기사들은 상대에게 이런 모양을 주어서는 힘을 쓸 수가 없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역시 입구자로 붙여가는데, 아, 지금 뭐 똑같은 형태가 반대쪽에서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참 재미난 모양인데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밀었을 때 이곳 단수 치면 똑같은 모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두면 똑같은 모양이 되는데, 아, 일단 뻗었어요. 그럼 이곳을 두고요. 지금 보통 정석은 제가 아까 전에 이곳을 두는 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러면 흑이 이곳을 뻗고 여길 두었을 때 이렇게 날일자로 두는 수가 흑 입장에선 기분이 아주 좋아요. 흑의 모양이 커지면서 백의 모양을 줄여가는 이러한 대세점 자리를 차지하면서 둘 수가 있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 이러한 형태를 만들려고 지금 이 정석을 선택했고요. 그러자 하나 밀어둔 다음에, 자, 여길 두었어요. 이건 또 무슨 뜻이냐? 일단 여길 두면 이곳을 어딘가 두면 이쪽이 너무 아프니까 한 번 더 밀고 나오겠다는 뜻이거든요, 지금. 자, 이 장면에서 이제 이런 데를 하나 밀고 오겠다라는 건데, 이곳을 밀고 나오게 되면 이런 데를 두어서 흑도 싸움을 걸어갈 겁니다. 자, 초반부터 난전이 예상되는데요. 지금 단수를 치고, 어, 주현우 선수도 물러섬이 없습니다. 자, 이거 젖혔어요.
자, 일단 뻗었고요. 이 장면에서 이곳을 뛰면서 백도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물론 백도 이곳에 큰 실리를 얻었지만 흑도 먼저 선제 공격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오히려 자신의 스타일에겐 이 형태가 더 좋죠. 자, 일단 나오고 있는 샤오쩌빈 선수고요. 일단 막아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붙여왔어요. 이게 지금 이런 데를 젖혀주면 이렇게 호구치고 나오는 자세가 좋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끊는 약점도 있고 이곳 약점도 있기 때문에 흑이 곤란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더욱더 강하게 끊어갑니다. 이래서 많은 바둑 팬들이 주현우 선수의 바둑을 보고 환호하는 건데요. 자, 일단은 뭔가 둘러싸 버렸어요. 흑 입장에서는 아주 지금 기분이 좋은 장면인데요. 일단 백도 단수 치고 이곳을 뻗어서는, 자, 지금 이 형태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빅이 만들어졌죠. 지금 여기는 빅이 만들어졌는데 뭔가 백은 아까 전에 이곳이 그냥 그대로 집이 그냥 유지가 된 거고요. 백은 약간 중앙 쪽에 머리를 내민 것 뿐인데 흑이 여길 빅을 만들면서 이곳에 세력이 만들어졌다라는 게 아주 기분 좋은 자리고요. 백은 지금 약간 중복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이곳을 걸쳐 가요. 지금 이쪽이 또 좋아요. 자, 이곳을 하나 밀어왔는데 눌러가죠. 주현우 선수 기세상 눌러갑니다. 이거 하나는 마저줘도 된다 이 뜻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두면 이제 가서 또 끊어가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한 대 맞더라도 다음 수가 있기 때문에 참아둔 거고요. 아, 지금 샤오쩌빈 선수 이 수를 또 나왔네요. 아, 이 형태가 이렇게 자주 나오는 게 아닌데 이 바둑에선 벌써 세 번째 형태가 나와지고 있습니다. 자, 이곳을 두었고요. 아, 이번엔 그냥 막았어요. 이쪽을 젖히지 않고 그냥 막았습니다. 자, 단수를 치고요. 이번엔 이곳을 막아갑니다. 지금 주현우 선수는 세력이 워낙 커졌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여기 모양이 이미 여기 있는 백의 모양보다 훨씬 좋죠. 주현우 선수 역시 대단합니다. 초반부터 주현우 선수에게 이렇게 포석에서 밀리면 샤오쩌빈 선수는 이 바둑 고생길이 훤합니다. 이거 정신 못 차리게 주현우 선수가 휘몰아칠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는 그러한 바둑인데요. 자, 한국 바둑 팬들 입장에선 이 바둑 정말 흥미롭게 지켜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끊어지는 수를 방비하기 위해서 이곳을 지켰고요. 주현우 선수 지켜두었습니다. 들어오라 이거죠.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샤오쩌빈 선수도 들어갈 수밖에 없었고요. 붙여놓은 다음에 협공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두면서 약간 수순을 비꼬아 가는데 주현우 선수는 아랑곳하지 않고 날일자로 이돌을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해요. 자, 지금 이쪽에서부터 뭔가 갈라오면서 이곳의 집을 또 부셔가는데 주현우 선수는 한 놈만 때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돌만 지금 때리려고 잔뜩 준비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곳으로 뛰면서 뭔가 이쪽 부분은 그래도 백이 부시기는 했어요. 아, 그렇지만 여기 백돌 주현우 선수 상대로 이 돌이 살아갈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일단은 강력하게 압박하고 있고요. 자, 이곳을 찔러오니까 치받았어요. 자, 지금 백이 이렇게 두는 것은 끊어버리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곳으로 두면 이곳으로 막 이렇게 뻗어두고 이쪽으로 다 이렇게 막아오면 아낌없이 단수 쳐서 버린 다음에 자, 이곳 약점을 지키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여길 붙이면 살려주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살려주고 이런 식으로 뭐 지켜두면 이거는 여기 집을 감당할 수가 없죠. 백이 이곳 들어가서 살긴 했지만 여기 집이 엄청 커졌어요. 그렇다고 여기 집이 뭐 깨진 것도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샤오쩌빈 선수 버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붙여갔는데요. 역시 한번 젖혀가고요. 뭔가 흔들어갈 수밖에 없는 지금 샤오쩌빈 선수. 아주 지금 힘든 바둑입니다. 하지만 한국 바둑 팬들 입장에선 아주 지금 통쾌한 바둑인데요. 자, 일단은 뭔지 모르겠지만 막 끊어오기 시작합니다. 주현우 선수는 일단 받아 먹을 거 다 받아 먹고 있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을 단수 쳤는데 여기서 이제 흥분하면 안 되죠. 이런 식으로 단수 치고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 끊기게 되면 여기 흑돌이 이거 끼움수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강약 조절이 중요한데, 자, 이곳까지만 해놓고 단수 치는 이러한 주현우 선수의 강약 조절 상당히 좋습니다. 이 선수가 펀치만 강한 게 아니라 이게 지금 냉정하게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게 주현우 선수 정말 앞으로 기대가 크게 되는데요. 자, 일단은 이곳을 찔러 오고요. 지금도 주현우 선수 넘어가죠. 이거 뭔가 이렇게 두어서 잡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런 데를 다 이렇게 조임당하게 되면 이게 기분이 나빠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뭐 심지어 이거는 기분이 너무 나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넘어가는 수를 선택했고요. 주현우 선수는 통구이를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자, 이곳 연결하면 이쪽 연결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곳을 하나 또 잽을 날리기 시작해요. 이쪽 돌도 못 살아있지 않냐 이 뜻인데요. 자, 이곳을 막아왔고요. 이 타이밍에 반대쪽에서 날일자. 아, 지금 여기 집을 키워가면서 백돌을 몰아가겠다라는 건데 샤오쩌빈 선수는 지금 이곳까지 집을 만든 이후로 수십 수를 두긴 했지만 여기서 단 하나의 집을 크게 만든 것도 하나도 없어요. 오히려 지금 곰마가 되어서 쩔쩔 매고 있는 장면인데요. 자, 지금 이쪽을 밀어왔고요. 자, 여기 하나 또 통쾌하게 들여다봅니다. 지금 이쪽 연결하면요. 지금 주현우 선수는 이거 치받고 이렇게 아예 끊어버릴 생각도 갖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워낙 강력한 펀치를 갖고 있는 주현우 선수. 지금 이 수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샤오쩌빈 선수. 아, 지금 어쩔 수 없죠. 이곳 연결해 갈 수가 없어요. 이거 지금 겁나거든요. 자, 그래서 이곳을 붙여갔는데요. 아, 지금 여기 이렇게 뚫어버리는 수도 상당히 기분이 좋은데요. 오히려 주현우 선수 이쪽을 좀 더 보강하고 끊어갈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저쪽 갔습니다. 자, 이곳을 뻗어가고요. 아, 또다시 밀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뭔가 그냥 연결하면 끊기니까 뭔가 여기서 이렇게 재치 있는 수를 두긴 하는데, 아, 아랑곳하지 않아요. 또 두들겨 막고 있는데요. 지금 이쪽 붙여가고요. 자, 젖혔을 때, 아, 지금 이곳 갖다 붙이는 수. 여러분들이 봤을 때, 아, 이 맥점을 허용하는 순간 이거 주현우 선수가 너무 경솔했던 거 아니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지금 일부러 당해준 거예요. 왜냐하면 이곳을 막고요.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제는 여길 찝는 수가 확실히 끊기죠. 여기가 강해졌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백도 보강을 가야 되는데 여기 하나 살짝 또 물어봅니다. 이런데 끊어질 수가 있으니까 미리 지금 보강이라는 보강은 다 해두고 있어요. 자, 이곳으로 젖혀서 좀 더 효과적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샤오쩌빈 선수고요. 자, 이곳 하나 또 들여다봅니다. 자, 지금 이곳 하나 찔러오고요. 막아가니까 자, 결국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쪽을 또 효과적으로 지키면서 부시러 들어오는데요. 샤오쩌빈 선수 이 수수는 조금 그래도 일리가 있네요. 괜찮은 방법이에요. 아, 지금 주현우 선수 하나 끊어가고요. 자, 이쪽을 뻗어두니까 여길 막아갑니다. 지금 이쪽만 집이 커지면 된다, 이러한 뜻인데요. 일단은 하나 또 들여다보고요. 연결하면서 압박을 하기 시작하네요. 자, 이쪽 돌 못 살아있으니까 압박하기 시작하는 건데, 아, 주현우 선수 가장 안전한 수를 선택했어요. 지금은 만약 바둑이 미세했다면 이런 식으로 붙여서 여기서 효과적으로 사는 수를 발견하려고 했을 텐데 지금은 이기고 있다 보니까 안전운행입니다. 자, 그리고 워낙 주현우 선수가 이 싸움을 잘하는 선수니까 자신의 돌이 몰리면 왠지 잡히지 않을까 이러한 걱정에서 이곳을 갖다 붙인 것 같기도 해요. 자, 맞춰쳐 가는 수가 또 좋은 수고요. 자, 끊어오니까 치받았어요. 자, 지금 이곳을 두고 있는데 이제는 이쪽을 뽑고 여기 약점도 조금 보강을 할 필요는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은 끊어올 수가 없으니까 보강할 필요 없고요. 자, 이쪽을 두었다는 거 이거 나와서 끊는 수 노리고 있지 않습니까? 쌍립 쓰는 수 좋아요. 자, 이곳을 두고요. 자, 이쪽을 하나 끊어서 또 응수타진하기 시작해요. 잡아두니까 확실하게 지금 이곳을 끊어서 여기를 보강 들어갔고요. 자, 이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샤오쩌빈 선수 지금 이쪽 들어왔는데 사실 주현우 선수 뭐 이런 식으로 두어도 이 바둑 충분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약간 당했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도 기분이 살짝 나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주현우 선수 스타일이 아니에요. 바둑을 지면 졌지 이런 데를 지키고 있을 선수가 아닌데요. 일단 역시 옆구리를 갖다 붙이기 시작하는데 이거 들어오면 젖혀서 딱 때려 잡으러 가겠다는 뜻이겠죠. 자, 이쪽으로 두면 막 이런 식으로 이 단 젖히면서 다 잡으러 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정말 무섭습니다, 주현우 선수. 아, 지금 샤오쩌빈 선수는 이 바둑 정말 이게 지금 뭔가 하루 종일 공격만 당하다가 바둑이 끝나게 생겼거든요. 사실 이렇게 공격을 당하다가 잡힌 돌이 없으면 바둑을 이겨야 되는데 이건 뭐 잡히지도 않았는데 바둑이 계속 나쁘니까 환장할 노릇이죠. 아, 이거 붙여간 수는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일단 뻗어두고요. 자, 이곳으로 들어오는데 아, 주현우 선수 이게 막을 생각이 없어요. 이곳 단수 쳐서 이 돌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치받고요.
지금 이곳을 젖혀서 아직 못 살아있거든요. 여기로 들어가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조금 버텨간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아, 이곳까지 젖혀와요. 샤오쩌빈 선수 지금 이곳 젖혀옵니까? 이거 아직 못 살아있는데요. 역시 압박하죠. 치중까지 갑니다. 지금 주현우 선수는 이렇게 두어서 이 돌을 압박하면서 바둑을 정리하겠다는 뜻인데요. 강력합니다, 지금. 자, 지금 이곳을 젖혀가고요. 자, 이렇게 두어서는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약간 패맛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잡히진 않는데, 아, 지금 일단 두텁게 막아갔고요. 자, 이곳을 지킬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이곳은 이제 이거 끊어가는 수도 노리겠다라는 건데, 여길 때려내는 수가 정말 절묘한 타이밍이에요. 지금 그럼 이곳에 집이 안 생기기 때문에 여기밖에 집 날 곳이 없는데요. 자, 이곳에 집을 만들고 있는데 이곳을 하나 끊어서 잡아두고 있고요. 자, 일단은 살아두고 있습니다. 바둑은 아직까지도 주현우 선수가 아주 좋습니다. 자, 이곳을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게 개가로 가게 된다면 주현우 선수가 이 바둑 넉넉하게 이기고 있어요. 지금 현재 상황은 덤을 주고도 오히려 한 일곱 집 반에서 한 여덟 집 반 정도는 앞서가고 있는 그러한 바둑인데요. 아, 지금 이곳 드디어 패를 들어갔습니다. 자, 샤오쩌빈 선수 버티다 버티다 이제 때려내는데 여기 패감 있고요. 지금 흑도 패감이 많아요. 지금 이거 때려내면 이쪽 귀에 패감이 어마무시하게 또 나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자, 서로가 이제 패감을 주고받고 있는데 주현우 선수 아주 기분 좋은 패감만 쓰고 있고요. 자, 지금 뭔가 흑은 기분이 너무 좋은 장면이에요. 지금 뭐 거의 꽃놀이 패기 때문에 이거 뭐 눌룰 알라고요. 자, 지금 이제 악수 패감 들어오기 시작하죠. 자, 이돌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점점 격차는 벌어지기 시작해요. 자, 이거 때려내니까 자, 이쪽 패감 또 있어요. 아, 주현우 선수 진짜 이게 중국 바둑 팬들 입장에서는 진짜 환장할 노릇입니다. 이렇게 바둑을 지게 되면 정말 이거는 공격 한번, 힘 한번 제대로 써보지 못하고 완패당하는 건데요. 자, 드디어 이곳을 연결했죠. 주현우 선수도 양보를 했어요. 이제 형세 판단 끝났거든요. 자, 이제 어느 정도 이겼다. 이게 계산서가 나왔기 때문에 집 차이가 많이 나죠. 자, 지금 이곳 단수 치고요. 자, 이거 찔러가고, 자, 연결하면서, 자, 그래도 샤오쩌빈 선수 최선의 끝내기를 하고 있는데, 자, 이쪽 두고요. 자, 지금 이곳을 딱 막아두고, 자, 지금 샤오쩌빈 선수 이곳을 뒀는데요. 이게 웬일입니까? 샤오쩌빈 선수 본인이 이곳을 두고요. 기권을 눌러버렸어요. 이거는 여러분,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건 매너 중에서도 정말 똥매너에 속하는 거예요. 바둑은 자기가 둘 차례에서 기권을 선언해야 됩니다. 돌을 던져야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근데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샤오쩌빈 선수가 자신이 두고 돌을 던졌어요. 이거는 매너 중에서도 아주 악질, 안 좋은 매너예요. 그런데 이게 샤오쩌빈 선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 바둑 처음부터 계속 끝까지 지켜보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주현우 선수가요, 샤오쩌빈 선수를요 정말 쉼없이 몰아붙였고요. 샤오쩌빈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지칠 대로 지쳐 있는데 여기서 주현우 선수 정말 멋지게 샤오쩌빈 선수를 날려버리는 그러한 직전에서 샤오쩌빈 선수가 본인이 둘 차례가 아닌 자기가 도버리고 기권을 눌러버렸다라는 건 뭐냐면 에이 기분 나빠, 주현우 나쁜 놈 하고 여기서 돌을 던져버린 거죠. 아, 지금 주현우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상대방의 멘탈까지 흔들릴 정도로 정말 완벽했던 바둑을 보여주었어요. 주현우 선수하고 싸움을 한번 제대로 붙었다가는 그냥 바둑이 끝나버린 건데, 사실은 싸움이 붙었다기보다는 주현우 선수의 일방적인 펀치에 샤오쩌빈 선수가 계속 맞다 맞다 맷집은 좋았어요. 샤오쩌빈 선수 그래도 맷집은 좋았는데 그 이후 결국엔 바둑은 주현우 선수가 이기지 않았습니까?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중국의 똥매너도 볼 수 있었고요. 하지만 주현우 선수의 정말 멋진 승리, 이러한 멋진 승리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끝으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